2030 부산엑스포 개최 예정지인 북항재개발 2단계 사업이 정부의 예비 타당성 조사를 통과해 엑스포는 물론 해상도시까지 추진할 길이 열렸습니다.
한편 다음 달 말 열리는 3차 경쟁 프리젠테이션에는 엑스포 홍보대사인 BTS가 직접 참여할 전망입니다. 김성기 기자입니다.
부산 동구와 중구에 걸친 북항 2단계 재개발 부지와 자성대 앞바다입니다. 육상과 해상을 포함한 228만 제곱미터 규모로 2030 부산 엑스포의 개최 예정지입니다. 이 사업이 까다로운 정부의 예비 타당성 조사를 통과했습니다. 노후 항만의 재개발뿐만 아니라 부산역 철도 재배치, 낙후된 원도심 통합 개발 사업으로 엑스포 조성 부지이면서 수역에는 해상도시가 추진되는 4조 원대 사업입니다. 예타 통과로 충장대로 지하차도 등 국비 3,043억 원을 확보할 길이 열렸습니다.
오랫동안 부산시가 원도심 대개조를 위해서 노력을 했는데 이 원도심 대개조를 위한 기반 인프라를 국비로 확보하는 그런 의미도 있다고 생각합니다.
사우디와 유치전이 한층 치열해지는 가운데 다음 달 말 파리에서 열리는 3차 경쟁 프리젠테이션에는 BTS가 전면에 나섭니다. BTS는 직접 연사로 나서는 대신 영상으로 출연해 젊고 새로운 대한민국의 힘과 부산만의 매력을 전 세계에 알린다는 게 유치위원회의 전략입니다.
걸까요? 그렇더라도 Let's live.
한편 국회 엑스포 특위는 SNS를 활용한 엑스포 유치 활동이 부족하다며 대책을 촉구했습니다.
이게 제가 지금 여기 앉아서 지금 온라인으로 쭉 페이스북, 블로그, 유튜브, 트위터, 인스타그램 들어가 보니까 전혀 활용이 안 되고 있습니다.
또 기후위기와 탄소 중립이 부산 엑스포의 차별화 전략인데 정작 부산항의 선박 대기 오염 대책은 미흡하다는 지적도 나왔습니다. KNN 김성기입니다.